안녕하세요. 화훼장식기사 한선미입니다. 오늘은 리마인드 웨딩 부케를 만들 재료를 준비해 왔는데요. 리마인드는 상기시키다, 웨딩은 결혼의 합성어로 이미 결혼을 한 중년 부부가 결혼을 했던 순간을 다시 한번 기억하려는 목적으로 올리는 결혼식을 말한다. 네이버에 물어봤습니다. 결혼한 지 오래된 부부는 아니고요. 이 년 정도 되었다고 하고요. 후배 되시는 분이 웨딩 촬영을 다시 한번 해드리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드레스는 검정색하고 핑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소재를 한번 소개시켜 알려드릴게요. 얼굴이 크지는 않지만 원하는 얼굴 큰 장미가 아무리 시장을 돌아다녀도 없어서 블랙뷰티 장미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 꽃은 도라지 꽃이에요. 아직 핀 꽃이 한 송이도 없죠. 좀 대-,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흰색 베로니카, 약간 보랏빛이 도는 미스티 블루입니다. 다른 꽃은 리시안샤스, 아게라텀이고요. 프록스입니다. 요 방울방울 많이 달려있죠? 핀 꽃이 있나 찾아볼게요. 어, 여기 발견했습니다. 오늘 만들어 놓고 내일 아홉 시쯤 찾아가실 거니까요. 그때는 조금 더 필 수가 있겠죠? 또 어떤 소재가 있나? 저 뒤에 숨어 있네요. 에키놉스. 너무 강해서 느낌이 부케로는 강해서 조금 넣을지 안 들어갈지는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리 사초가 빠졌습니다. 이 소재는 수입산인데요. 시스타펀입니다. 드라이 소재로도 쓸 수 있죠. 이 소재는 아킬레아입니다.
유스카스입니다. 부케의 뒷부분을 받치게 될 거예요. 장미가 이렇게 붙어 있죠. 잎을 일단 따고 길이를 맞춰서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길이가 틀리잖아요. 이 부분을 잘라서 조금 여유 있게 잘라요. 부케는 소재 구입부터 좀 신경이 많이 쓰여요. 이 장미는 검은색 드레스에 드레스를 입고 들을 부케를 만들게 될 거예요. 얼굴이 큰 장미였으면 좋았을 것인데 검은 빛깔의 장미가 이 종류밖에 없어서 한 단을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요. 잎을 더 정, 정리해보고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부케를 잡아 봐야 되겠어요. 검정색 드레스를 입었을 때 들을 부케거든요. 붉은색, 어두운 색 장미를 원하셨는데요. 얼굴 큰 장미가 없어서 시장을 몇 바퀴 돌고 또 돌고 이 장미로 구입을 하게 된 거죠. 장미 꽃잎을 많이 정리했거든요. 일단 꽃다발로 잡기 전에 잎을 정리하고요. 요 장미 잎에서도 미운 부분은 모두 한두 개씩 제거하겠습니다. 장미 뒷면에 처리할 유스커스인데요. 어, 밑에 잎, 잎을 전부 제거하고 깔끔하게 뒤에 붙이게 될 거예요.
어, 라운드 부케를 잡아 볼게요. 얼굴이 낱낱이 한 개씩 있는 게 아니라 두 송이씩 붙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부케를 만들 수 있어요. 동그랗게 만드는 부케는 좀 오래전에 유행에, 유행을 했죠. 근데 뉴트로 감성으로 사진을 찍으신다고 하니까 이 라운드로 주문을 하셨습니다. 좀 검은빛이 돌죠. 여기가 좀 내려갔으면 좀 잡아당기면 되고, 보충은 여기서 한 송이를 조금 높이해서 이런 모양 나왔거든요. 여기가 좀 내려갔죠. 그러면 긴 거 한 송이로 보충을 해주고, 요렇게 보시면서 빈 부분을 찾아서 꽃을 꼽듯이 부케를 잡아주시면 돼요. 어, 요게 조금 빼겠습니다. 그러면 음, 어디가 빛나? 어, 저렇게 이렇게 꽃은 이 정도 넣고요. 잎이 정리했는데 아직도 많이 남아있네요. 네, 뉴스카스를 장미 잎보다는 조금 잎맥이 단단하거든요. 장미 잎인지 뉴스카스인지 모르게 어, 받침 형식으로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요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너무 주장이 심하지 않게 살짝 장미의 보조 역할을 할 수 있게, 그리고 부케를 잡았다 놨다 하는, 하면서 장미꽃이 부러지는 것을 조금 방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이쪽에 녹색을 스카스를 한 번 더 넣고, 이쪽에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요 두 마디 정도 지나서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리본만 묶으면은 어, 검정 드레스에 어울리는 부케가 완성되거든요. 검은색 드레스를 입을 때 들을 라운드 부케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리본은 검정색 드레스라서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그레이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요 수국을 좀 떼어냈어요. 한 송이가 너무 커가지고요. 도라지 꽃입니다. 도라지를 자르면은 진액이 나오잖아요. 이 꽃도 진액이 나와요. 이거는 인디핑크 드레스를 입었을 때 들을 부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케를 두 개 만들어야 되는 거죠. 핑크색은 눈에 별로 안 띄게 놓을 생각이에요. 좀 내려볼까요?
예전에는 철사 처리를 전부 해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들었거든요. 요새는 꽃다발처럼 이렇게 잡으니까 음, 시간은 좀 단축이 많이 되죠. 보일까 말까 하게 베로니카를. 오늘 시-, 약속 시간보다 좀 일찍 나와서 다시 점검을 하고 있는데요. 어제 만들었을 때는 봉오리였던 도라지 꽃이 이렇게 하, 흰색으로 피었고요. 어, 보라색은 아직 봉오리고 뒤에 한 송이 도라지도 피었네요. 인디핑크 드레스를 입을 때 들을 부케가 되겠습니다. 리본은 흰색을 택했는데요. 준비한 리본이 너무 넓어서 이 부분을 조금 글루건으로 붙여서 폭을 좁혀 놓았습니다. 인디핑크 드레스를 입으실 때 신랑분께서 하실 코사지도 간단히 만들었는데요. 여러가지 소재를 놓지 않고 도라지 흰색 두 송이 하고요. 여기 보라색은 아직 봉오리인 채 있습니다. 냉이풀하고 미스티 블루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리본은 크게 장식하지 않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고정시키는 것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어, 이 년 정도 결혼생활 유지하셨고요. 앞으로 더 많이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심으로 추어탕 먹으러 왔습니다. 수육도 있어요. 맛있게 먹고 힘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